안녕하세요. 돈이 되는 쓸모있는 정보를 소개하는 머니쓸모입니다. 오늘은 주식 차트를 볼 때 절대 놓치면 안 되는 핵심 지표, 거래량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거래량이 무엇인지, 그리고 거래량 변화가 주가에 미치는 영향까지 차근차근 설명해 드릴게요. 거래량이란 거래된 주식의 총 수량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 오늘 하루 동안 어떤 주식이 100주 거래됐다면 오늘의 거래량은 100주입니다. 거래량은 차트 하단에 거래량 수치를 막대 그래프로 표시해줍니다. 상승한 날은 빨간색, 하락한 날은 파란색으로 표시됩니다. 거래량이 중요한 이유는 시장 참여자들의 관심도와 확신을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신뢰도가 매우 높아 반드시 알아야 할 보조지표입니다. 먼저 거래량 증가부터 알아볼게요. 거래량이 전일 대비 상대적으로 증가한 경우 거래량 증가라고 하고, 급격히 증가한 경우는 거래량 급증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런데 거래량이 증가했더라도 상황에 따라 그 의미가 조금씩 다릅니다. 어떻게 다른지 살펴볼게요. 첫 번째, 주가가 오르면서 거래량이 증가한 경우입니다. 매수 세력의 강한 매수 의지를 의미하고 상승 추세가 지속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많은 투자자들이 해당 주식에 관심과 확신을 갖고 있다는 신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차트를 볼게요. 거래량이 증가할 때마다 상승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주가가 떨어지면서 거래량이 증가한 경우입니다. 매도세가 강한 약세장 신호입니다. 투자자들의 불안감이 커지고 있고 하락세에 접어들 수 있으니 매도 전략을 세우는 것이 좋겠습니다. 차트를 볼게요. 주가는 떨어졌는데 거래량은 급증했습니다. 이후 점차 하락세로 전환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주가가 횡보하다가 거래량이 터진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 반등의 신호로 해석되기도 합니다. 호재에 의해 엄청난 매수세가 유입된 경우도 있습니다. 다만 추가 확인이 필요한 구간이므로 뉴스 등을 참고하면서 주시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차트를 볼게요. 횡보하다가 거래량이 급증하고 반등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거래량은 보조지표입니다. 가격 움직임과 다른 기술적 지표와 함께 조합해서 분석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또한 전체 시장 분위기를 확인하고 업종과 개별 종목의 특성을 파악해서 거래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핵심을 정리하자면, 첫째, 거래량은 시장 참여자들의 관심도를 보여줍니다. 둘째, 주가가 상승하고 거래량이 증가하면 상승 신호입니다. 셋째, 주가가 하락하고 거래량이 증가하면 하락 신호입니다. 넷째, 거래량은 매우 유용한 지표지만 이동평균선이나 기업의 펀더멘털, 시장 상황 등을 복합적으로 분석하여 판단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늘은 거래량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다음에 더 유익한 정보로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